얼마 전에 더 게임 어워드가 있었죠. 그리고 그 앞에서는 다양한 언론들의 호들갑이 있었고요. 저도 솔직히 기대를 했습니다. 그래, 이 정도 호들갑이면 뭔가 큰 거 나오겠지 했는데 별거 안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너티독의 신작이 대미를 장식하는 케이크의 체리로 나왔는데 이게 그 정도인가 싶더라고요. 상업적으로 변해가는 게임 시상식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본인들 입장에선 당연히 큰 호들갑을 떨어야겠죠. 시대를 바꿀 만한 게임이라고 호들갑을 떨어야지. 왜냐면은 큰 회사에서 대형 신작 내는 거니까 이해는 합니다. 너티독의 신작이라서 호들갑을 떠는 게 아니라 소니라는 큰 회사의 제품이라서 이제 호들갑을 떠는 걸로 보여요. 왜냐고요? 호들갑은 스타필드도 떨었었거든요. 스타필드도 온갖 미사여구, 호들갑, 난리 부르스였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웹진들은 눈치를 안 보고 살아갈 수가 없죠. 아무튼 그래서 뭐 트레일러 영상을 봤습니다. 그리고 기대감을 접어버렸죠. 오늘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 이유를 조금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제목을 보자마자 이런 말씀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인공이 너무 PC하고 워크한 개발진들이 만들었으니까 그냥 해볼 필요도 없는 거 아니냐. 닐 드럭만 게임은 그냥 안 하면 된다. 믿고 거르는 너티독 뭐 실존 모델의 기싸움을 하더라 막 그런 이야기들. 그래요. 저도 그거 뭔지 압니다. 근데 그거 좀 집어치워 놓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너티독에게 요즘 게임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물론 다 개인적인 생각이고 정답이 아닙니다. 견해에 따라서 지적할 거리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듣기 싫다고요? 벌써부터 지루하고 현학적이라고요? 그냥 죽어 이러고 싶다고요? 그럼 그냥 들어. 일단 너티독 게임은 별로 안 해봤습니다. 라오어 1편, 2편 이렇게 해봤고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 언차티드 4편을 할 예정입니다. 이거 그렇게 개쩐다면서요? 선물도 받았겠다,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2020년도까지의 너티독 개발 실력은 인정하겠습니다. 큰 회사를 뒤에 업고 언론 플레이를 해서 상을 받니 뭐니 해도 일단 게임을 잘 완성시켰고 훌륭한 일들을 해냈었습니다. 과거형이지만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당시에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4로 몬헌 월드를 하고 있었는데 월드는 플스4로 돌리기 진짜 짜증나는 게임이었습니다. SSD를 안 달면은 로딩도 더럽게 느리고 불편했죠. 근데 라오어2는 끊기는 거 없이 부드럽게 달려나갔습니다. 와, 근래 이 정도의 기술적 완성도를 가진 게임이 있었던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그 이전에는 라스트 오브 어스 1을 했었죠. 주변에 흔히 말하는 아저씨분들이 이제 극찬을 하도 해주셔가지고 그래 한번 해봅시다 하고 했었던 게 끝입니다. 그리고 두 게임 다 제 취향에 안 맞았어요. 왜냐면은 너티독은 사람의 감정을 끌어내는 거를 굉장히 잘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그런 감정은 많이 메마른 사람이라서 클라이맥스에서 눈물이 새어나오진 않더라고요. 영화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지도 않고요. 요즘에는 오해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 게임 별로다라고 하면은 이악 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이 게임의 위대함과 성과와 플레이스테이션의 자존심 뭐 역대 최고의 게임의 뭐시기 뭐시기 그런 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재밌게 했는데 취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라오어 1편은 흥미롭고 재밌는 게임이라기보다는 감동적이고 눈물나는 영화로 보였습니다. 발전해오던 게임 기술력들과 예술계로 다가가려고 하는 게임들의 표현력이 딱 맞아 떨어져가지고 레온 같은 느낌을 주는데 성공한 게임이라고 봐요. 엔딩에서 엘리의 표정과 대답을 보고 있자면은 나도 모르게 손끝이 아려오면서 떨리기 시작을 합니다. 너티독은 감정선을 건드릴 줄 아는 회사입니다. 시작 부분에 조엘이 딸을 잃는 순간부터 그리고 딸 같은 나이대에 엘리를 만나는 순간과 만약에 딸이 살아있으면 이랬을까 하는 조엘의 회한, 그리고 기린과 만났을 때 전부 모두 잠시 숨을 멈추고 지켜봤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1의 가장 중요하고 무서운 부분은 엘리 혹은 조엘 둘 중 하나라도 상처를 받을까봐 두렵다는 겁니다. 그냥 얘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 아저씨가 더 끔찍한 걸 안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들 엔딩에서 박수를 치고 뭐 그랬다고 생각을 합니다. 게임의 주제는 뭐 그런 감염자 사태에서 살아남는 게 주가 아니라 이미 충분히 상처받은 사람들이 자신의 슬픔을 마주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게 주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 편에서는 그걸 전부 부정하면서 모든 걸 뒤집어 버렸기 때문에 욕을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편도 뭘 표현하려고 하는지는 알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복수는 나쁘다는 거 아셨나요? 남을 해하면 안 된다는 거 아셨나요? 혹시 모르면 꼭 한번 해보십시오. 모르면 공부해야 되니까. 아무튼 너티독은 영화를 게임으로 옮겨오는 것에 굉장히 강합니다. 단 혁신은 그렇게까지 보여주지 못합니다. 개척을 하는 부류의 개척가가 아니고 통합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싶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티독을 폄하하고 싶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들의 게임은 분명 위대한 게 맞아요. 와, 영화 보는 것 같아 라는 감정이 들기 좋은데다가 모험을 하는 듯한 스릴을 전해주기도 합니다. 세계를 표현하는 세심함도 좋죠. 근데 게임 체인저는 아닙니다. 세계의 혁명을 불러일으키는 시대를 대표할 만한 게임을 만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뭐 각종 상 받은 거 보면은 1등 아닌가요? 라고 하겠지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임 체인저는 그런 게 아닙니다. 다른 게임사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생각하는 몇 가지의 눈에 띄는 게임 체인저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혁명을 일으킨 게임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대충 00년대 이후만 뽑아보자면은 바이오쇼크를 가장 먼저 뽑고 싶어요. 이 게임 이후로 다들 철학을 엄청나게 많이 다루기 시작을 했거든요. 단순히 즐거운 게임을 즐기는 것을 넘어서 예술을 갈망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맞물려서 엄청난 효과를 냈죠. 자유방임주의의 실패와 자유의지를 주인공과 그 세상 랩처에 녹여가지고 그저 하라는 대로 따라만 가던 게이머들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타인에 의해서 살인을 저지른 주인공은 정당한가? 이거를 주제의식에 맞춰서 세계를 만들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 시도를 2007년에 성공적으로 이끌어냈고요. 그 이후에 수많은 게임들에서 철학적인 시도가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뭐 디비휴, 폴아웃 4편, 뭐 니어 오토마타, 소마 이런 것들이요.
이런 영향력 있는 게임을 게임 체인저라고 생각을 해요. 모던 워페어 1편 같은 거요. FPS계의 대형 핵폭탄이죠. 출시 이후 2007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FPS는 이 게임의 영향을 받아요. 회사의 명운을 걸고 승부를 걸던 배틀필드마저도 영향을 받았고 심지어 본인들마저 이걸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스카이림이나 다크소울 1편, 아이작의 번제, 야숨 이런 것들을 게임 체인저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게임들이 있지만 그냥 대충 뽑아만 본 거예요. 아무튼 이야기로 돌아와서 그래서 너티독 게임을 따라한 너티독 스타일의 게임이 있나요? 이게 최초였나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너티독 스타일의 3인칭 어드벤처 게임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당장 라스트 오브 어스 나오기 3달 전에 툼레이더도 나왔어요. 물론 둘의 스타일은 굉장히 다르긴 하지만 제 생각에 너티독은 넘버원이 될 수는 없어요. 누군가에게는 넘버원 회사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only one이 될 수밖에 없는 회사입니다. 이야기와 감정선 그리고 게임성의 그 사이에서 이야기와 감정선을 더 많이 선택하는 그런 회사니까요. 다른 게임사들은 굳이 이 뒤를 따라갈 필요가 없죠. 얘들이 이걸 제일 잘하니까. 그들의 대표작인 라스트 오브 어스 1편만 봐도 게임성으로 뛰어나고 혁신적인 거 잘 모르겠습니다. 혁신적인 AI? 그 동년도 게임인 바이오쇼크 인피니트에 있는 엘리자베스도 큰 호평을 받았었죠. 쫄깃한 잠입 액션 게임성? 그건 이미 이분이 몇십 년 전에 완성을 했어요. 이쪽은 이 사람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게임의 영화를 녹이는 막 그런 스타일? 그것 또한 영화에 미쳐버린 이 인간이 맨날 첫날 했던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라오어가 별로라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게임 완성도나 디자인은 그 정도는 한다는 거예요. 아무튼 그런 only one이었던 너티독은 라스트 오브 어스 2를 통해서 본인들의 강점을 집어 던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 신작 트레일러를 보면 누가 봐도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작에 이런 문구가 나와요. 신성한 목적을 위해서 견뎌야 한다. 뭐 대충 이런 이야기. 그리고 펫샵 보이즈의 It's a Sin이 나옵니다. 삶을 돌아보면서 부끄러움을 느낀다는 노래입니다. 내가 해온 모든 것들이, 내가 해본 모든 것들이 부끄럽고 죄의식을 느낀다. 아버지와 다투고 싸워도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노래죠. 그 이후에 뭐 이렇게 끝이 나는 트레일러인데 이거 너무 늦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카세트 퓨처리즘의 느낌도 들고 스페이스 오페라의 느낌도 듭니다. 스타트렉이 있었고 스타워즈가 있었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리즈가 있었고 레벨문도 있고 그냥 너무 많아요 지금. 그 외에도 언급 못한 수많은 작품들이 튀어나와서 이미 장르의 밑도까지 다 핥아먹은 지 오래입니다. 이런 복고풍을 재건하려는 움직임은 음악계에서도 있었죠. 더 위켄드가 그 선두에 서서 세상을 이끌고 폭파시킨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보자마자 신선하다는 생각보다는 아, 또 이 컨셉이네 라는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여줄 게 너무 뻔하다는 생각도 들었죠. 우주적인 무언가를 막아내야 되는 주인공들. 그 사이 뭐 누가 영웅적인 희생을 하고 마지막에는 대충 우주선 창밖 좀 바라보다가 날아가면서 엔딩 크레딧이랑 OST가 튀어나올 것만 같아요. 본인들의 장점과는 정반대되는 무대 선택이라고 봐요. 슴슴하면서 가끔 터져나오는 현실적인 감정 표현이 이 게임사의 가장 대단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라스트 오브 어스 2편에서도 엘리가 연인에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어수룩한 감정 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후회하는 거는 1편이나 2편 모두에서 등장을 하죠. 그리고 등장할 때마다 아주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현재 스페이스 오페라 중에 가장 흥한 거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리즈라고 봐요. 거기서 눈물 흘리게 만드는 거는 욘두 같은 캐릭터인데 얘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빌드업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눈물을 정말 전형적으로 훔쳐내기 위해서 뻔하지만 아름답게 표현했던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너티독이 그런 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고요? 왜긴 왜요? 2020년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 게임 한번 켜보세요. 이 이야기에 몰입한 사람들 다 정신병자 만든 다음에 Hey, touch the grass 좀 해라. 리얼 라이프를 살아라. 가상의 캐릭터들에게 사랑을 느끼는 이 미치광이들아 라고 열심히 말했던 애들이잖아요. 그런 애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녹일 만한 게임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사람들에게 통용되는 감정을 담은 평범하게 잘 만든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작이 굉장히 평범한 현대 배경이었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대감을 얻을 수는 있을 거라고 봐요. 본인들이 제일 잘하는 홈그라운드니까. 게임 외적으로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능하거든요. 주인공이 뭐뭐한 행동을 하면은 그래 저럴 수 있지. 보통 저러니까 하고 넘기지만 아예 우주로 나가버리면은 모든 행동에 의문이 생기죠. 외계 행성 캐릭터가 이상한 행동을 하네 하면서 공감이라는 것에서 많이 멀어질지도 모릅니다. 이번 트레일러를 보면은 공감대를 형성하기엔 벌써 글러먹었죠. 트레일러를 보면은 주인공 캐릭터가 화면을 쳐다보다가 뭔가 아니라는 듯이 휙 돌아서 자기 할 거 하는 장면이 있어요. 이거를 보자마자 아, 예술병이 걸렸구나 싶었죠. 저런 뻔한 것들에서 영향을 받았지만 나는 저런 뻔한 것들과는 달라라는 느낌을 확 주거든요. 니들이 원하는 거 안 해줄 거야 라는 느낌도. 트레일러만 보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추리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트레일러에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상적이었다면 댓글을 열어놓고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었겠죠. 100% 모두가 악플만 다는 것도 아니고 분명 누군가는 건실한 댓글도 달 거고 악플이 왜 달리는지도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그런 비난을 환호성으로 뒤바꿔주면 되잖아요. 근데 그럴 마음이 없다는 거죠. 닐 드럭만은 이 게임을 4년 동안 개발해왔다라고 말했습니다. 2020년부터 개발을 해왔다는 건데요. 출시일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고 그리고 게임의 내용도 제대로 소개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게임이 될 거야 라는 인터뷰도 없더라고요. 그냥 개쩌는 수준의 게임이 될 거야 라는 이야기만 있죠. 아주 짧은 수준의 전투 장면만 공개가 되었습니다만 아마 뻔한 너티독 스타일 게임이 될 거라고 봐요. 그게 새롭고 신기하고 그럴 거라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그런 거를 시도했던 게임사가 아니니까. 2010년대가 시작하면서 오픈 월드를 사람들이 원했고 2000년대 중후반부터는 전부 창의적인 행동이 되거나 굉장한 자유로움을 주는 게임들을 선호하기 시작을 했죠. 발더스 게이트 3편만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TRPG에서 GM이 해줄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가져다가 그래요, 조금 자유롭게 해보세요 하고 내놨죠. 엘든링도 본인들이 자랑하는 그런 맵 구조 파괴하면서 사람들을 자유롭게 풀어놨죠. 여러분 마음대로 자유롭게 진행해보세요 하고 내놨죠. 젤다 전설도 폴아웃도 위쳐도 전부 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트렌드가 되어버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티독은 이 트렌드와는 정반대되는 성향이라는 거죠. 라스트 오브 어스 2에서 엘리를 조종하면서 애비를 쏴 죽일 수 있었더라면, 조엘에게 골프공 되는 거를 피하는 선택지가 있었더라면, 근데 그런 거 없었잖아요. 그냥 일직선으로 시키는 대로 달려가면서 닐 드럭만의 철학 교실을 공부해야만 됐죠. 물론 라스트 오브 어스 2에도 중간에 자유로운 것처럼 보이는 맵이 있죠. 그렇지만 거기서도 결국 선택은 일직선이라는 거. 결국 이전과 똑같은 스타일의 게임이라는 게 느껴지는, 그러니까 배경만 우주로 좀 바꾸고 감성만 집어넣은 게 느껴지는 그런 상태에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기싸움이 펼쳐진 겁니다. 뭐 세상은 자유로우니까 이 사람이 그래도 된다라고 보긴 해요. 뭐 내가 손해보는 것도 아닌데 알아서 하겠지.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주인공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이러면은 몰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굳이 척지지 않아도 되는데 벌써부터 이러는 게 되게 불안해요. 이분의 이제 인스타그램에 가보면은, 그리고 관련 유튜브만 조금 찾아보신다면은 게이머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그런 행동들을 좋아한다는 거, 그런 거를 아주 흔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그 이전부터 그런 목소리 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더라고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로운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어떤 말을 해도 존중하고 싶어요. 자유롭게 말하는 거 아주 좋은 거지. 책임을 지는 게 문제인 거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메인 캐릭터를 맡고 있다는 것 자체가 2020년부터 끌어온 혹시나 하는 불안감을 역시나로 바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이 뭐 소니 쳐들어가서 권총 들이밀고 야 나를 주인공으로 써라 이 못 배운 놈들아 라고 했겠습니까? 지정해준 거니까 캐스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예전부터 우리가 맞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왔을 거고 그 상태로 쭉 4년 동안 개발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불안해하는 그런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더 공개되는 것들을 막 만약에 봤는데 막 지구상에 전례 없던 게임을 개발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지 뭐. 근데 저는 진짜로 공개돼도 결국에 그런 뻔한 그런 게임이 된다에 걸게요. 물론 저야 방구석 겜돌이에 불과할 뿐이고 세상은 나 같은 사람의 의견을 귀담아 듣지는 않겠지만 아직 고민 중인 여러분들께 도움은 될 수 있을지도 모르죠. 세 줄 요약하고 끝내겠습니다. 첫 번째, 너티독은 게임 체인저가 아니다. 두 번째, 본인들이 잘하는 무대를 고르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번째, 그리고 여전히 본인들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그래서 뻔한 라스트 오브 어스 2 같은 게임이 나올 거니까 안 사도 된다. 세 줄 요약이 아니라고요? 미안하게 됐습니다.